강화 마니산을 오랜만에 갔어요. 이곳은 마니산 가는 길에 위치한 단군성전입니다. 대시전에는 우리나라 역사를 빛낸 24분의 영정을 모셔 그 공덕을 기리고 있었어요. 단군 신화의 주인공 단군왕검과 환인천제, 환웅천왕을 둘러보고 우리나라 역사를 빛낸 분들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. 마니산은 우리나라 100대 넘명산이자 영산입니다. 참성단, 마니산 정상에 단군이 하늘에 떤 제사를 올리기 위하여 쌓았던 것이라고 해요. 마니산 단군성전과 참성단을 내려 오면서 우리 안에 홍익인간을 실천해야겠다 생각해 보게 되는 하루였어요.